안녕하세요, 차반장입니다. 오늘은 옛날 영화배우가 타던 모델, 뭐 지금 젊은 사람들은 모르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가끔씩은 입어보는 옷과도 관련돼 있던 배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요 차예요. 오백오십 스파이더. 요 마크는 잘 아시죠? 요새 우리나라에서도 자주 보이는 스포츠카 포르쉐 마크예요. 요 차가 이제 굉장히 유명한 여기 제임스 딘이라는 사람이 타던 모델이에요. 여러분들이 가끔씩 입던 청바지와도 관련된 배우죠. 이 차는 백 대 한정 생산이래요. 그런데 이 차를 타고 가다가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삼십일 스물네 살의 나이, 우리나라 나이로 치면 스물다섯 살 나이에 교통사고로 나가서 사망을 했어요. 그런데 저 배우가 타던 요 차가 있죠. 그 당시 다른 사람이 저 교통사고 나서 부셔진 차를 매입해 갖고 실제로 다 고쳐서 탔대요. 그런데 제임스 딘이란 저 배우가 죽었던 같은 도로에서 또 한 번 교통사고로 사망하게 되면서 요 차가 이제 제임스 딘의 저주받은 차라고 불리게 되었어요. 이쪽에서 이제 자료를 보시면 실제 사고 났던 차량이 이렇게 부셔진 거예요. 캘리포니아 사고 현장에는 아직도 이렇게 제임스 딘이 죽게 되었던 자리에 이렇게 표지판이 있어요. 거기서 또 같은 도로에서 사고가 났으니까 그 당시에는 저주설이 많이 돌았거든요. 그래서 제임스 딘의 저주받은 차라고 불리게 된 비운의 차기도 하죠. 요새 포르쉐를 보면 옛날 거랑 좀 모양이 차이가 나죠. 그런데 요 라인은 지금도 거의 똑같이 쓰는 거예요. 대신 이쪽에 라이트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옛날 차들은. 그래서 요 오는 분들이나 아이들은 요게 개구리 눈 같다고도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포르쉐는 지금도 엔진이 뒤에 있기 때문에 주유 탱크를 앞쪽에 둬요. 요 앞에 요 장식같이 예쁘게 생긴 게 요게 이제 주유구예요. 그래서 요렇게 열고 기름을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닫는 거죠. 지금도 스-, 고성능 스포츠카들은 보면 엔진을 뒤쪽으로 두는 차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을 날렵하게 뺄 수가 있죠.
그리고 옛날 스포츠카들은 보시면 요새 스포츠카에는 있는 게 여기 없죠. 그래서 이 차를 사람들이 타게 되면 얼굴이 여기 위로 드러나요, 어깨까지. 그래서 아마 옛날에 사고 났을 때 더 위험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여기 이 차는 알파로메오. 근데 얘 이름도 스파이더입니다. 아까 제임스딘 차는 오백오십 스파이더였죠. 근데 알파로메오 이 차는 또 스파이더예요. 이것도 거미죠. 요거도 요 앞에 이렇게 눈이 아까 저 차처럼 동그랗게 튀어나와 있는. 개인적으로 이 차는 차량 형태나 저 안쪽에 또 보면 레이싱 매니아들을 위해 만들어 놓은 차 같아요. 옛날 레이싱 이거 하는 사람들은 핸들 앞에 잡고 기어를 요 앞에 핸들 옆에서 움직이거든요. 이 차도 딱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문 여는 것도 좀 특이해요. 내 안에 보시면 기어가 앞쪽으로 돼 있죠. 그래서 레이싱 매니아들을 위한 차 같아요. 그리고 이 차는 영화 졸업에서도 나왔던 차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구십 년대쯤에 잡지를 봤었거든요. 자동차. 저도 원래는 정비하기 때문에 이래 자동차 잡지를 많이 봤어요. 그런데 그때 그 잡지에서 미국에 이제 이런 올드 카들 모임 퍼레이드를 하잖아요. 거기서 잡지에 나왔던 차가 실제 요 차였어요. 그래서 저는 구십 년대 잡지에서 봤던 차가 여기 가져와 갖고 보여줬을 때 저도 꽤 놀랐어요. 어릴 때 그 두근두근 하면서 잡지에서 봤었던 차, 실제 차가 그때 그 차가 그대로 왔더라고요. 어릴 때 봤던 그 스티커 요 앞에 장식이나 이런 걸 제가 기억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게 그대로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꽤 놀랍기도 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스포츠카 이름은 스파이더, 거미죠. 요 두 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